안녕하세요. 미신의왕국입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이천이십육 년 양력 이월 달에 크게 운이 좋아질 수 있는 나이, 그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린 영상이 되겠습니다. 원래는 제가 매년마다 매월마다 대박나는 나이 세 가지, 네 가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나이 세 가지라보다는 대박나는 나이 몇 가지 혹은 대박나는 그런 것이 어떤 게 있을까, 몇 명이 대박이 날 수 있을까, 그런 것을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양력 이월달은 운이 좋아진 숫자가 또 오거든요. 오와 관련된 숫자를 많이 쓰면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썸네일이라든지 이번 내용은 그냥 운이 좋아지는 나이 다섯 가지로 통일하겠습니다. 다만 이번 영상은 조금 다릅니다. 왜 다르냐면요, 제가 평소에는 숫자가 일부터 구까지란 본명성이 있는데 거기에 속해 계신 분들이 어떻게 하면 운이 좋아지는지, 어떻게 하면 불리한지 그런 것들을 일부터 구까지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평소에는 보통 세 가지나 몇 가지 집어서 말씀을 드리지만 이번 영상 특별히 일부터 구까지 다 어떻게 하면 좋은지, 어떻게 하면 불리한지 말씀을 드릴 테니까 꼭 참고하셔서 다들 보시면 되고, 이번 영상을 운을 두 배로 활용하고 싶으면 방법이 있는데 제가 이제 본명성이라는 걸 설명드릴 겁니다. 영상을 처음 보신 분들도 헷갈리지 않게 본명성이라는 것을 말씀드릴 건데 본명성으로 보시면 되고, 만약에 본명성으로 보는 게 헷갈리다, 운을 조금 더 자세히 보고 싶다 그러면 본인의 음력생의 끝자리로 대입해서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내가 타고난 본명성은 사인데 음력생의 끝자리는 일이다 그러면 일과 사를 같이 섞어서 보시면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영은 없습니다. 영은 없기 때문에 음력생의 끝자리가 영인 분들은 이번 영상에서는 팔로 대입해서 보시면 되겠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일단 이미지를 보시면 본인의 태어난 연도를 기반으로 본명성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본명성은 보통 일부터 구까지 나와 있는데 정말 쉽습니다. 위에 숫자는 일부터 구까지 있는데 예를 들어서 천구백구십 년생은 본명성이 일이고 천구백팔십팔 년생은 본명성이 삼이고 천구백팔십육 년생은 본명성이 오입니다. 이런 식으로 밑으로 쭉 내려가면서 세로로 보시고 본인의 본명성은 어떤 것인지 그냥 쉽게 구하시면 되고요. 음력생의 끝자리도 그냥 아까 말씀드린 다 보시면 되고 이것을 반반 섞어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일단 이미지를 보겠습니다. 본명성 표를 보기 전에 한 가지만 설명 갖다 드릴 건데, 여기 보시면 중궁에 일과 팔이라는 숫자가 들어갔습니다. 여기 일부터 구까지가 다양한 규칙에 의해서 배열이 되어 있죠. 이것이 어디 가면 좋은지 동해, 피동해 아니면 오왕살, 안검살, 파살 다 계산해서 보면 되는데, 이번에는요 뭐 특히 좋은 숫자도 없고 엄청 나쁜 숫자도 없습니다. 그래서 일부터 구까지 빠르게 드릴 테니까 다들 대박나시기 기원하겠습니다. 본명성 표로 돌아와서 본명성 일 인분들부터 보겠습니다. 본명성 일 인분들은 첫 번째 중궁이라는 곳에 갇히고요. 그 다음에는 태궁이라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자, 여러분 신년이니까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아까 거기 구궁판을 보시면 일과 팔 있었잖아요. 일만 보겠습니다. 일의 위치를 보시면요, 이게 중앙에 하나 있고, 그리고 오른쪽 보시면 여기가 태궁이에요. 태궁. 태궁 일이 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본명성 일 인분들이나 음력생 끝에 일 인분들은 중앙에 있으면 중앙 따라 해석이 되고, 태궁이라는 곳이 있으면 현금이라든지 재물 그런 것과 연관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이 어떻게 풀리는지 또 동해 피동해 그렇게 해서 풀이하는 거니까 이번 영상은 본명성, 구성기약 용어를 조금만 섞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일 인분들은 중궁이라는 것이 들어가고 그리고 태궁이라는 거 하기 때문에 첫 번째 재물 때문에 조금 답답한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돈이 중간에 좀 막히거나 돈 때문에 약간 좀 답답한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해결하고 싶으시면요, 일단 기본적으로 어디에 투자라든지 그런 것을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문서를 잡지 말라 하거든요. 양력 이월 달에는 내가 준비되었던 그런 문서가 아니면 절대 잡지 마시라. 그것을 먼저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숫자 일 인분들은 양력 이월에 대박 나고 싶으시면요, 문서를 잡지 마시고 기존대로 하시는 게 좋겠다. 또 문서란 것은 그냥 눈에 보이는 것은 그나마 괜찮은데, 예를 들어서 동업이라든지 야 내가 이 사업을 준비 중인데 너한테 잘 챙겨줄게 이런 식으로 말로 하는 그런 동업이라든지 행위 그런 것들은 절대 최악입니다. 하지 마시고 그런 것들만 하지 않으면 운이 좋아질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자, 다음은 이인분들 되겠습니다. 아, 이인분들은 조금 답답합니다. 오왕살이니 암검살이니 다 맞았어요. 안 좋은 거 다 맞았습니다. 일단은 운이 좋아지고 싶으면 첫 번째 병원에 한번 다녀오세요. 병원에 가셔서 건강검진을 하시고, 건강검진을 하신 분들은 가족과의 관계를 정리해보는 게 좋습니다. 정리라는 게 헤어지거나 이별 아니고요. 그냥 관계를 한 번 더 재정비하셔서 부족한 게 없는지 보완해야 될 거 없는지 그런 것을 해보시면 좋고요. 절대 재테크라든지 투자를 하지 마세요. 돈을 빌려주지 마시고 돈 거래만 하지 않는 것만 하더라도 운이 좋아질 수 있고, 지금 하시는 일에서 웬만하면 변화 변동을 가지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변화 변동을 가지지 않아야 거기서 큰 문제가 생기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가급적 한번 조심해 보세요. 다음은 삼입니다. 삼인분들은 기본적으로 태궁이라든지 리궁에 가서 불에 탈 수 있다 그렇게 나와 있는데, 어떤 것을 새롭게 시작한 것은 조금 조심하는 게 좋습니다. 만약에 환경적으로 예를 들어서 당신은 이 일을 잘하기 때문에 부서를 옮겨보세요. 그런 식으로 제안을 받는 건 상관없지만 내가 갑자기 어 마케팅 부서에 욕심이 생겨서 아니면 에이아이 공부를 하고 싶어서 갑자기 무언가를 새롭게 공부를 시작하거나 내 의지에 의해서 갑자기 이사를 가거나 새롭게 무언가를 계획하고 기획하지 않는 것만 하더라도 가만히 있으면 환경에서 다 해주는데 내가 나설수록 운이 불리해 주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는 각별히 조심해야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다음은 숫자 사인분들 되겠습니다. 숫자 사인분들은 기본적으로 어떤 일을 하더라도 암검살이라든지 아니면 또 감궁이라 그래서 좀 갇히는 그런 물상이거든요. 그러니까 변화 변동을 가지게 되면 내가 위기에 갇힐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고, 또한 가만히 있으면 또 위기가 다가올 수 있다 그렇게 해석이 되기 때문에 약간 좀 아이러니하죠. 그러니까 변동이라는 게 겉으로 보이는 그런 것이 아니고 마음의 변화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마음의 변화라는 것은 내 심리인데요. 마음 공부를 하시고 심리를 공부하실수록 운세가 꽤나 좋아지지 않을까. 마음 공부를 시작하셔야 양력 이월 달에는 내가 타 죽지 않고, 타 죽는다는 게 마음이 붕 떠서 환경에 휩쓸리는 뜻이겠죠. 그렇게 하지 않고 잘 풀지 않을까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숫자 사인분들은 마음 공부를 한번 시작해 보는 것도 개운법이다 볼 수 있고요. 다음은 오인분들 되겠습니다. 오인분들은 야 그래도 그나마 좋은 편에 속합니다. 왜냐하면 리궁이라든지 아니면 공궁이라든지 내가 편한 집에 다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이 오인분들은 조금 실수를 하더라도 주변에서 사람들이 눈 감아줄 수 있고 나를 응원해 줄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그렇게 막 기죽을 필요 없고요. 조금 답답한다 하더라도 그냥 운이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시기이기 때문에 그냥 문서 취득이든 평소에 본인이 하고 싶었던 게 있으셨으면요, 과감하게 한번 도전해 본 것도 양력 이월 달의 개운법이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숫자 중에서 가장 유리한 것 중 하나가 바로 오입니다. 다음은 육입니다. 숫자 육으로 태어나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어떤 것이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그런 시기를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그냥 하시면 됩니다. 다만 공부와 학문과 관련된 그런 일이면 좋습니다. 어떤 거냐면 어 나는 이제 올해부터 주식 공부를 해보고 싶다. 뭐 주식이 잘 오르고 하니까 나도 해보고 싶다. 그런 식으로 공부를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계속 말씀드렸지만 육인분들은 제가 학문을 하라 그랬지 재테크라 말씀 안 드렸습니다. 학문이라든지 새로운 공부 아니면 뭐 변호사 자격증이든 아니면 공인중개사든 무슨 자격증이든 내가 이제 공부를 시작해봐야 되겠다. 그렇게 한번 새로운 시작을 해보는 것은 정말 좋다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머리 쓰는 거, 공부하는 거, 삶을 재정비하는 거 다 좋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해보면 거기서 좋은 일이 생길 수 있다 볼 수 있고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머물러 있으면 우울증이나 답답함이 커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조심하시고, 다음은 칠 인분들이 되겠습니다. 이 칠 인분들은 영업 쪽이나 그런 쪽에 계신 분들은 꽤나 잘 풀 수 있지만 다만 밖에서 잘 풀릴수록 안에서 조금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 배우자가 있으신 분들은 배우자를 위해서 이월 달에는 서프라이즈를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지금 배우자분들은요, 여러분께서 정말 사랑해서 만나신 그런 분들입니다. 그런데 삶이 너무 지치고 가끔 힘들고 또한 정말 소중한 것을 잃어서 내가 이 배우자의 소중함을 잘 모를 때가 있어요. 맞죠? 특히 칠 인분들은 이것을 잊으면 정말 큰일 날 수 있기 때문에 제 말 딱 믿으시고 이월 달에 배우자를 위해서 비싼 돈 들일 필요 없습니다. 장미꽃 한 송이라도 정말 의미 있는 그런 서프라이즈 파티를 한번 준비해 보세요. 거기서부터 운이 발부게 되어서 새로운 기회가 열리기 때문에 다들 한번 시도해 보시고, 다음은 팔입니다. 이 팔로 태어나신 분들은 중궁에 갇혔기 때문에 내가 어떠한 상황이 조금 애매하게 돼서 뭐 위기가 닥쳐온다, 혹은 어쩔 수 없이 뭔가가 새롭게 시작이 되어야 되는 그런 운이다, 그런 것을 암시하고 있는 운이 강하고요. 또한 이런 시기에 또 내 마음을 흔드는 새로운 이직이라든지 그런 정보들도 계속 들어오는 그런 시기입니다.
정리해보면 숫자 팔인 분들은 가급적 본인의 자리를 지키는 게 좋습니다. 삼월달 운세는 제가 아직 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이월달에는 가급적 변화 변동을 가지면 그렇게 좋은 시기는 아닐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가급적 조심하시고 변화 변동을 크게 하지 않는 것만 하더라도 운세가 좋아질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이 구인분들 되겠습니다. 자, 이 구인분들은 서로 마주보고 있는 대칭의 구조를 가진 그런 시기가 들어왔습니다. 구인분들 정말 뭐 아니면 도입니다. 정말 좋으면 나라에서 인정받을 수 있는 그런 경사스러운 일이 생길 수 있고, 정말 불리하면요 그냥 관재수라든지 그런 게 돌 수 있고, 그냥 뭐 아니면 도기 때문에 어떤 것을 변화 변동을 시작하려 그러면 운에 맡기지 마시고 철저히 준비되신 분들은 해보시면 좋습니다. 다만 이렇게 뭐 아니면 도인 시기에는 무언가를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적절한 선에서 한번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쨌든 이 구인분들은 그냥 어떤 것들을 갑자기 시작하는 그런 것보다도 그냥 뭐 예를 들어 문화센터 가서 교육을 한다든지 공부를 한다든지 새로운 자격증 공부를 한다든지 그렇게 약간 좀 소소한 그런 일 있잖아요. 그런 일상을 한번 보내보시는 것도 양력 이월달에는 개운법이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다들 대박 나시고 하시는 일 다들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